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정직과 신용으로 언제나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매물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실카TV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저는 약 20년 이상 24, 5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어떤 상황이라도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요, 용도에 맞는 차종을 선택해 드리려고 노력하고요. 또 가격 대비 성능에 우수한 차를 이제 골라서 소개해 드립니다. 그것은요, 이제 차량을 이제 볼 줄 아는 눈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외관 점검은 교환 부위 또 불법 개조 유무가 있는가 없는가 살펴주셔서 나중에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또 엔진은 오일 상태, 또 엔진 소리, 부품 노후 상태 등을 점검해서 미리 예방 정비를 할 부분을 알려드리고, 또 중고차는 어차피 고쳐야 타는 만큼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안내를 해드립니다. 또 미션은요, 오일 상태, 또 이제 출발 상태, 또 주행 충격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고객님들에게 이제 차량을 정확하게 진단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부 점검, 하체 수리 요망 사항, 또 수리를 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또 노후 부품이 있어 가지고 이제 하체 잡소리가 나는지 또 이런 부분들 살펴드리고요. 또 시운전을 통해 가지고 이제 조향성, 직진성, 코너링, 또 제동력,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또 제동 편차가 좌우측에 있는지 이런 부분들 다 이제 테스트를 해 드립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고객님들이 이해하신 가운데 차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 마시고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문의는 꼭 전화로 해 주시길 바라고요. 우선적으로 전화로 해 주시길 바라고요. 전화가 안 될 때, 제가 다른 분과 상담 중이어서 전화가 통화가 안 될 때, 뭐 이럴 때는 문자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보신 차량, 차량 번호, 마음에 드는 차량, 차량 번호와 함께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0.5톤 라보트럭, 요새 생계형 자동차 라보트럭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요, 총요, 이제 이렇게 22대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시세와 함께 몇 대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추가로 전화나 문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차량 중에서 저 250만원 차량부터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250만원 차량 대우 라보트럭입니다. 이렇게 2011년식인데요. 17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자, 라보트럭은 참고로 모두 LPG 차량입니다. 언급이 없더라도 LPG 차량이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합니다. 이 차량은요, 이 차량 있는 그대로 요대로 그냥 판매합니다. 자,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17만 2천 킬로 주행했고요. 자, 생계형 차량, 자, 이런 거 뭐 0.5톤 차량 필요하신 분은 꼭 전화 주시면, LPG라요. 뭐 기름값도 얼마 안 되니까요. 요거 용도 맞으신 분은 전화 주십시오. 2011년 9월 17만 킬로 차량입니다. 자, 사고는 없는데요. 요 스텝부만 자, 판금 조금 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거는 오일 새는 데도 없고요. 차량 상태는 양호합니다. 키로수가 다만 17만 킬로 탔다 겁니다. 또 다음 차량 안내해 드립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뭐가 잘못됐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자, 이렇게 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또 다음 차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380만원 차량인데 13만 킬로 차량입니다. 13만 킬로 380만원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요 차량입니다. 요 차량인데, 자, 이게 이렇게 호루가 쳐져 있어요. 호루가 쳐져 있고요. 자, 뭐 더 이상 사진은 없네요. 13만 킬로 탔다. 2013년식. 자, 성능 점검만 보면 되겠죠. 자, 요거는 완전 무사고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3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 요거 참 차량 괜찮은 차량입니다. 자, 수동이고요. 2013년식입니다. 2013년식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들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량은 390만원인데요. 2013년식 7만 킬로입니다. 자, 호루도 이렇게 쳐 있고요. 생계형 차량. 자, 이렇게. 자, 네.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해요, 차량이. 자, 뭐 나무랄 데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뭐 이 차량들은 원래 오토가 없으니까요. 전부 다 수동입니다. 자, 2013년 9월 7만 킬로. 자, 이것도 완전히 무사고 차량입니다. 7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 보여드렸습니다. 됐고요. 다음 차량, 자, 이거 또 매력 있는 차량 어떤 차량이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자, 420만원 17만 킬로가 있고요. 자, 요거는 경정비를 완전히 해놨답니다. 해놨던 차량이라 17만 킬로임에도 불구하고 420만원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5만 킬로 450 차량도 있습니다. 자, 5만 킬로 450 차량도 있고요. 자, 12만 킬로 470, 자, 3만 킬로 500만원 판매합니다. 자, 이것도 호루가 쳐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자, 요 차군요. 이거. 자, 필요하신 분, 자, 요거 안에 이렇게, 이거 장사할 때 쓰는 차죠. 이제 길거리 푸드트럭이나 이런 거, 자, 생계형으로, 이렇게 돼 있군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북카페를 했던 차량이라 깨끗하네요. 깨끗해요. 자, 세차나 진바 없이 깨끗합니다. 필요하신 분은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입니다. 34,000km 주행했습니다. 500만원 판매합니다. 자, 뭐 접이식 탁자도 있고요. 자, 시트도 가죽 시트 개조 해놨고요. 깔끔합니다. 블랙톤으로 아주 해놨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220V 인버터 연결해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불 켤 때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꽤 나가겠네요. 자, 인버터가 달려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죠. 후방 카메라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자, 탑이 실려 있어서 뒤쪽이 안 보이니까요. 후방 카메라 앞에다 모니터 달고 달았습니다. 성능점검표 사고 전혀 없습니다. 사고 전혀 없고 34,000km 주행했습니다. 사고 전혀 없고 34,000km 주행했습니다. 다음에요. 520 10만 km 차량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520 10만 km 차량, 자, 19,000km 520만원 차량.
이건 14년 19,000km인데요. 완전 무사고 차인데, 자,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19,000km 차입니다. 19,000km 차량인데요. 보겠습니다. 자, 19,000km 차량이면 완전 새 차인데요. 그러네요. 완전 새 차입니다. 자, 이거는요, 비대면으로 거래하시면 제가 확인해 갖고요, 바로 탁송해 드리겠습니다. 볼 게 없습니다. 19,000km 탔는데, 확인만 하면 됩니다. 진짜가 맞는지 아닌지, 실물을 확인하면 끝나는 겁니다. 요거는 뭐 얘기할 게 없습니다. 자, 19,000km 라보트럭 0.5톤 라보트럭 520만원 판매입니다. 자, 요게 이제 차가 단종이 됐어요. 단종이 됐지만, 아직도 필요한 곳은 많잖아요. 네, 단종이 됐습니다. 자, 성능 점검. 자, 19,000km. 자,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자, 사고 1도 없는 완전 무사고, 뭐 오일 셀 건 없겠죠. 자, 이게, 자, 2014년식입니다. 2014년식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내드렸고요. 자, 520 차량, 550 뭐 쭉 가격이 이렇게 있습니다. 54,000km도 550이네요. 자, 19,000km 차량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자, 그 뭐 710만원, 720만원. 자, 2019년 연식만 좋으면 뭐합니까? 키로수 짧고 이거 뭐 업무용 차인데요. 자, 연식 좋다고 차 좋은 거는 결코 아니다. 그런 거는 이제 참고한다. 그래서 저희들 같은 사람들이 필요한 겁니다. 이제 연식 대비, 자, 이게 연식이 꼭 좋아야 되는 차종이 있고요. 좋으면 좋은 차종이 있고요. 연식 말고 키로수만 좋은 차종 되는 차종도 있고요. 그렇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걸 감안해서 저희들이 컨설팅을 합니다. 자, 사실은요, 이렇게 비싼 차들 연식만 좋다고 비싸게 주고 사다가 비싸게 팔려고 그러면 사실 힘들어요. 솔직한 말로. 예, 잘 안 팔려요, 이런 거. 예. 솔직히 이렇게 비싼 차는 잘 안 팔립니다. 예. 라보트럭 940만원 주고, 자, 이거 뭐 10,000km긴 한데요. 자, 아까 19,000km짜리 2014년식, 자, 520짜리 하고요, 900만원짜리 하고요. 저 같으면 520짜리 차 삽니다. 솔직한 말로요. 예, 왜? 이거 뭐 못 보고 사는 거 아니잖아요. 용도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승용차도 아니고요. 아, 그렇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예. 자, 고객님들 22대 차량 중에서, 자, 어떤 가격대가 마음에 드시나요? 자, 마음에 드시는 차량 또 필요하신 차량 있으면 꼭 전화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자, 중고차 파실 차량 있으면 저희들이 사기도 하니까요. 꼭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견적 드리고 또 이제 매입과 동시에 이전 등록 처리 깔끔하게 처리해 드립니다. 차량 구매 문의 혹은 상담은 전화, 꼭 전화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전화가 잘 안되면 문자로 찍어주시면 반드시 저희들이 전화드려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릴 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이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카TV 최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